안녕하세요, 김줄스예요. 오늘은 날씨가 완전히 풀렸어요. 낮 기온은 무려 팔 도까지 올라갑니다. 어젯밤에 영하 십일 도였는데 일교차가 몇 도가 나는 거죠? 확실히 날씨가 올라서 그런지 애들이 조금 더 활동적인 듯한 모습. 근데 닭들도 여기저기서 사고를 조금씩 칩니다. 죽는 소리를 내네요. 닭들을 보고 있는데 더 이상 알을 품지 않아 오래간만에 밖에 나온 녀석. 이 녀석 컨디션 체크를 할 겸 한번 잡아봤습니다. 발에 상처가 있는 것만 빼면 괜찮아요. 암탉을 잡고 있는데 혹시라도 어떻게 할까 걱정되는 꼬기는 앞에서 저를 지켜보고 있습니다. 여차하면 날아들 기세. 표정부터가 살벌하죠? 어이, 이 자식 늦겨울에 더위를 먹었나. 계속 쫓아다니면서 시비를 겁니다. 제가 시비를 먼저 거는 게 아니라 가만히 있으면 요 녀석이 제 발목을 찹니다. 그래서 신발로 힘을 빼놔야 돼요. 별 의미도 없는 나무 조각을 물면서 제 주위에서 어슬렁거리고 있는 꼬기. 더위를 먹은 게 분명합니다. 어이, 진짜 가는 데마다 쫓아오네. 아까 암탉을 잡고 있어서 그런 걸까요? 경계심이 누그러지지가 않습니다. 그에 반해 올라간 수온으로 더없이 평안한 오리와 거위들. 애들이 깃털까지 홀딱 다 젖었어요. 어제 알을 다 제거했더니 거사미도 밖에서 돌아다니기 시작했습니다. 언제나 쾌활한 양양이도 푸들이의 곁에서. 왜? 물을 마실랑말랑 하더니 마시지는 않네요. 쉴 새 없이 엄마 따라서 풀 뜯기에 바쁩니다. 근데 아직은 뭐가 맛있고 뭐가 맛없는지는 잘 모르는 듯. 잣잎을 저렇게 먹어요.
진짜 많이 컸죠? 이쪽은 한 두 달만 지나면 지금 땅속에서 뿌리를 키우고 있는 작약이 풍성하게 꽃을 피울 겁니다. 동물들의 바닥재로 쌓아둔 퇴비를 먹고요. 왜 저래? <laughs> 사냥인데요, 완전. 뭐 살찐 거 봐. 뭐야? 양양이와 푸들이는 이제부터 풀어두려고 합니다. 푸들이는 차도로 나가질 않고 양양이는 푸들이 옆에 딱 붙어있기 때문에 사고가 날 위험은 없을 듯. 오요, 얘는 아직 연못에서 물 마시는 법을 못 배웠나 봐요. 물통에 물을 담아줬더니 일 분 넘게 코를 박고 물을 먹고 있습니다. 목이 많이 말랐나 본데요.
엄청 목 말랐나 보네.
오유. 양동이에 물 줄어든 거 보이시죠?
멀리 가는 게 얘 특이하네.
엄청나게 먹는데요. 아침부터 계속 쫓아다니는 꼬기. 여기 쫓아다니는 애 하나 더. 얘도 의미 없는 나뭇가지만 쪼고 있네요. 날이 워낙 좋아 닭 식구들이 단체로 일광욕을 하고 있습니다. 그동안은 어미가 계속해서 알을 품고 있어서 이렇게 몽땅 다 몰려 나와 있는 건 처음 봐요. 뭐죠? 왜 저러지? 어? 갑자기 어딘가를 쳐다보고 있는 새들.
오씨, 저 뭐야?
하늘에 포식자가 떴습니다. 엄청 큰 새인데 저건 뭘까요?
이 녀석은 동물의 집 상공을 한참을 돌다가 멀리 사라졌습니다. 시겁한 오리들과 새들. 울타리는 어떻게 칠지를 정해놨지만 저렇게 상공에서 들이닥치는 포식자들은 어떻게 방법이 없습니다. 조금 더 나이가 많고 경험이 많은 녀석들이 피하길 바라는 수밖에요. 식구들은 집으로 들여보내고 푸들이와 양양이만 내놨는데 비바가 등장했습니다. 태어난 지 두 달 된 양양이한테 바짝 존 비바. 양양이는 신경을 안 쓰는 눈치.
비바 내려가.
<laughs> 무서운 건 비바가 훨씬 더 무서워합니다. <laughs> 찍소리도 못하네요. <laughs> 작은 움직임에도 바짝 쫄아요. 양양이가 앞에서 풀을 먹고 있을 때 뒤에 슬그머니 냄새만 맡는 비바. <laughs> 뭔가 좀 이상한 그림입니다. 마음 같아선 이월 달에 언 땅이 다 녹아버렸으면 좋겠는데 그러면 또 환경에 안 좋겠죠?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보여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김줄스였어요. 뿅.